안녕하세요. 꿀팁부동산 고유진 소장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율량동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주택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세련된 외관과 인테리어, 그리고 넓은 대지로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. 본 상가주택은 청주시 청원구 율량동 청주여자고등학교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주택입니다. 삼면 코너로 막힘이 없어 전가구 안정적인 임대관리가 가능하며 상가 또한 입지가 좋아 임대가 수월한 매물입니다. 건축 현황을 살펴보면 대지 백삼십팔 점 사 평에 건평 약 오십오 점 삼이 평으로 총 연면적 약 이백십삼 점 삼 평에 건축되는 사 층 규모의 상가주택입니다. 일 층 상가 한 칸과 이 층, 삼 층은 각각 원룸 두 가구, 투베이 여섯 가구, 사 층에는 원룸 두 가구, 주인 세대로 총 열일곱 가구로 구성되어 있는 상가주택입니다. 가구 구성이 높은 수익률을 보실 수 있는 투베이와 원룸으로 구성되어 있어 지속적인 높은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매물입니다. 수익 분석을 살펴보면 주인세대 거주하시면서 전세와 월세로 임대를 놓으시면 총 임대보증금 육억 구천만 원에 월수익 구백오만 원이 가능하십니다. 주인세대와 전세 임대 시 총 보증금 사억 사천만 원에 월수익 천이백삼십오만 원 이상이 가능한 매물입니다. 실투자금 칠억 선의 매수가 가능하십니다. 본 상가주택은 입지가 좋으며 삼면이 코너에 위치하고 있어 안정적인 임대관리 및 수익이 가능해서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. 본 매물과 관련된 자세한 브리핑 및 안내는 연락주시면 매수 조건에 맞는 브리핑 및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. 감사합니다.